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효석 기자 등호사인 불법 시위 주도 혐의나 통합진보당 사건 등으로 구속된 수형자 가족과 시민단체 모임인 양심수 석방추진위원회는 이십구일 문재인 정부 첫 특별사면에서 양심수가 제외된 데 대해 강한 비판을 제기했다. 추진위는 이날 오후 청와대 분수대 광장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다. 통진당 소속이었던 이석기 전 의원의 누나 이경진 씨, 김홍열 전 통진당 경기도당 위원장의 아내 정지영 씨 등 양심수 가족과 시민사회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했다. 이경진 씨는 올해 일월 문익환 목사 추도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인사했더니 걱정 말라, 좋은 날 올 거다라고 화답했다고 주장하면서 이게 그 화답이 의미인가, 대선 때 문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 돌아다닌 게 후회스럽다고 개탄했다. 이 전 의원의 석방을 요구하며 이날까지 이십 일간 청와대 분수대 광장에서 노숙 농성했던 이 씨는 동생을 사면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제발 답해달라고 발언한 뒤 탈진해 병원으로 이송됐다. 최종진 민주노총 위원장 직무대행은 한상균 위원장이 특사에서 제외된 데 대해 정부는 노동 존중과 사회적 대화를 이야기하면서 한 위원장을 석방하지 않았다면서 이날 당선이 확정된 민주노총 차기 집행부는 노정 관계에서 더 크게 투쟁할 것이라고 예고했다. 조순덕 민주화실천가족운동협의회 의장은 문 대통령을 포함해 청와대 인사들 상당수가 과거 양심수였다면서 새해 양심수 특사가 있을 거라고 이 정권을 한 번 더 믿고 싶다고 말했다. 정부는 이날 오전 정봉주 전 의원과 용산 참사 관련자 스물다섯 명을 포함한 총 육천사백사십사 명에 대한 특별사면을 단행했다. 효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이십구일 십육, 사십사 송고.